안녕하십니까. 생따비전메이커 김일 교수입니다. 캐시버타이징 마케팅 챌린지 18일차입니다. 오늘은 증거, 가치를 확인시켜라 라는 이야기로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을 홍보하고 마케팅할 때 어떻게 하시나요? 여러분들의 그 컨텐츠에, 여러분들의 제품에 어떠한 가치를 얹어서 홍보를 하고 알려주나요? 그리고 그 가치가 있는 것을 어떻게 증명할 수 있나요? 이거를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발행하고 있는 컨텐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제품, 상품 이런 거에 어떠한 가치, 정말로 고객이 원하는 그 가치를 담는 건지 아니면 이 발행하는 자신의 가치를 담는 건지 한번 잘 생각해 봐야 돼요. 결국 그 내 컨텐츠를 활용하는 사람들은 누가 될까요? 고객이 되겠죠. 그러면 그 가치는 고객에게 전달이 돼야 되는 거예요. 나한테 전달이 되는 게 아니라 고객이 필요하로 하는 가치를 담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팔고 있는 것의 혜택을 잠재 고객에게 말해줘야 돼요. 그래서 잠재 고객이 아, 그래, 그런 혜택이면 내가 반드시 해야지 라고 생각할 수 있게 만들어줘야 되는 거예요. 결국 고객은 자신들이 가져가고 싶은 그 가치가 담겨 있는지 아닌지 그것을 먼저 확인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그 잠재 고객에게 그 당신이 가져갈 수 있는 그 혜택이 여기에 있습니다. 이런 이런 혜택을 당신한테 드립니다 라는 이야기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설득력 있는 증거를 제시해야 돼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어떤 거를 해요? 어떠한 그 표창이나 이런 상 받는 거, 그 다음에 기관에서 인증해 준 거, 인증서 이런 것들을 많이 제시를 해줘. 그리고 자격사항들, 이런 검증된 그런 어떤 공신력이 있는 그런데 증빙 자료를 제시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다른 컨텐츠와 다른 제품과 차별화가 이렇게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분명하고 이해하기 쉽게 증거를 제시하는 거예요. 설득력 있는 증거인데요, 남들이 알아보지 못하는 증거는 설득이 없어요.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알 수 있는 그런 공신력 있는 그런 곳에서 발행되어지는 증빙이 있어야 되는 거죠.
네, 오늘 이야기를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마케팅 챌린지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증거 가치를 고객에게 확인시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첫 번째, 당신이 팔고 있는 것에 혜택을 잠재 고객에게 말해야 돼요. 컨텐츠에 그거를 담아서 홍보 문구에 넣어야 되는 거예요. 둘째는 설득력 있는 증거를 제시해야 돼요. 인증돼 있는 거, 공인돼 있는 그런 증거를. 세 번째는 분명하고 이해하기 쉽게 증거를 제시해야 됩니다. 알아보지 못하는 거는 전달이 안 됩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과 마케팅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았습니다. 이 총 기간이 70일 됩니다. 이 기간 동안 앞으로도 52일이나 남았습니다. 여러분 함께 하시면서 여러분의 그 콘텐츠를 어떻게 발행하고 사람들한테 어떻게 알릴지에 대해서 함께 고민해보는 그런 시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생따비전메이커 김일 교수였습니다.